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덧입는장비 생산 블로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보시는 것처럼 환수 티켓 2개가 필요해요. 이제 또 환수 티켓을 얻기 위해서는 역전왕 키린을 잡아야 되는데 역전왕 키린이 그게 만만치가 않거든요. 일단은 덧입는장비 어떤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블로썸은 이겁니다. 깔끔하죠? 굉장히 잘 만들어진 덧입기 장비이기 때문에 꼭 얻으시길 바랍니다. 저는 그러면은 이제 역전왕 키린을 한번 잡아볼 거예요. 이게 매번 오는 기회가 아니라서 꼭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길 바랍니다. 내래 복장과 피신복장 들어주세요. 그 역전왕 키린의 번개가 많이 아파서 잘못하면 한 방에 죽을 수도 있거든요. 키린 같은 경우 화속성에 약하기 때문에 잡는 김에 불속성 활도 만든다는 생각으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활로 잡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. 라보로 잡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활이 난 것 같습니다, 개인적으로. 자, 이제 곧 떨어짐 딱 왔네. 이 키린 같은 경우 머리를 꼭 때려야 돼가지고 굉장히 까다롭습니다, 이 녀석이. 지금 피신복장이라 데미지를 안 받습니다. 그래서 뭐 안 아프다고 생각이 될 수 있는데 굉장히 아파요. 거의 맞으면 죽는 수준이라. 아이고, 머리 부분을 때려야 돼가지고 약간 힘들 수가 있습니다. 딴 데 때리면 잘 데미지도 안 들어가고 영 좋지 않아요. 좋아, 이런 말도 좋지. 피신복장 거의 끝나가죠? 끝났다. <gasps> 와, 이렇게 타이밍이 안 좋을 수가 있나? 보셨죠, 여러분들? 피 엄청 많이 납니다. 보시는 것처럼. 이제 내래 복장 입고, 이거 복장 입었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풀피 유지해주세요. 저는 잘 못하기 때문에. 왜 이렇게 안 맞아? 아까보다 훨씬 더 조심스럽게. 아이고, 자, 안전하게 할게요. 안전하게. 죽으면은 안 되니까. 피해. 나이스. 이런 거 좋죠? 아이고, 이런 뿔 조심해주세요. 피 좀 채울게요. 네, 이렇게 안전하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아, 에임이 진짜 너무 안 맞네. 안 돼. 나이스. 바닥 번개 조심해주시고. 나이스. 올라가지마! 올라가지마! 아이고, 이렇게 점프. 아, 그리고 폭탄 챙기시면 좋습니다. 이제 내래 복장도 끝나면은 진짜로 더 조심해야 돼서 이때부터는 더 긴장을 하고 하셔야 됩니다. 여기까지 올라와 놓고 저도 죽은 적이 꽤 있거든요. 이렇게 머리 위에다가 선물 냅둬 주시고요. 오케이, 저 꿀이죠? 아이고, 위험하다. 나이스. 오유, 자빠졌네요. 잠깐만. <laughs> 위험했다. 나이스. 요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깔끔하지요? 키린 감마 세트도 맞추시려면 좀 많이 잡으셔야 됩니다. 7번 정도 잡아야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역전왕 키린을 잡아봤는데요. 원거리 무기로 조심해서 잡으시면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저도 활 잘 못하는데 저도 잡잖아요.
자, 이렇게 잡으시면은 환수 티켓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요거 이제 두 개 모아서 바꾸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환수 티켓을 얻으셨다면 아까 그 납품의뢰 여기 가셔서 의뢰 완료하시면 됩니다. 저는 달성 완료니까 당연히 이쪽에 있겠죠? 환수 티켓 하나 지금 구한 거 보이시나요? 이제 이렇게 해서 하나 더 얻으시고 그 다음에 완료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걸 얻을 수 있습니다. 상당히 괜찮죠? 여기서 이제 색깔까지 바꾸면 더 괜찮습니다. 이런 느낌, 아니면은 이런 느낌. 좋습니다. 자, 그럼 역전왕 키린 잡는 거 블로섬 의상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